네, 코스닥 칠백삼십사 기준으로 턴의 단기 신호를 말씀드리면 아, 상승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고 하락 확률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고, 최고, 고, 중고, 최고 신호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초단기적으로 최고점 영역에 들어왔고 단기적으로도 고점 어딘가에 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코스닥은 칠백오십을 돌파하는 거가 지금 현재 지점에서는 그렇게 쉽지 않다고 보고 있거든. 물론 추가적으로 그 뭐냐 good impact, 좋은 어떤 작동 효과들이 들어온다면 그럼 뭐 뚫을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그 기술적인 그거를 봤을 때, 턴의 신호로 봤을 때는 지금 굉장한 고, 굉장한 아니고 고점 영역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완벽하게 고점이 형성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고점 영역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주의를 살살 기울이면서 코스닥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거다. 예, 그래 말씀드리겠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그 이 정도 올라가면 지금부터 팔백 이어서는 문제가 많아. 칠백삼십사부터 팔백까지 가면은 그거는 굉장한 고점이지. 이제 그런 길에 초입에 들어있다, 이래 보시는 게 맞아. 예, 구독자분들 참고해. 끝.